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가족으로 부름받아 공동체 앞에서 하나님의 존귀하신 말씀을 전할 수 있음이 오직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요즘 소위 맛집이라고 여겨지는 식당에서는 손님들이 많이 몰리는 시간에 대기자들에게 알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명부에 전화번호가 있어서 거기에 전화, 명부에 전화번호를 기입하기만 하면 카카오톡 메시지로 실시간 대기 상황을 알려주는 상황을 보았습니다. 몇 테이블이 남았는지, 그리고 대략 몇 분 정도가 소요되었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금 지루하고 배고프지만 그래도 몇 분만 기다리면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다는 생각에 그 기다림이 그리 길지 않게 느껴집니다. 저는 어린 시절 모교회를 한 시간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 버스를 타고 다녔는데요. 중간에 한 번은 버스를 꼭 갈아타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일 년 중에 한 서너 번 정도는 정말 버스가 너무 안 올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 날은 한 시간 정도를 기다렸다가 간신히 만 원이 된 버스를 타고 힘겹게 가야만 했습니다. 날씨가 따뜻하면 괜찮은데 특히 한겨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면 정말 온몸을 웅크리고 발을 동동 구르며 하염없이 버스를 기다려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요즘은 어떻습니까? 요즘 스마트폰에 어플 하나만 깔면 내가 원하는 버스가 언제 몇 분 내에 도착하는지 알 수 있고, 정류장에 가서도 전광판에 보면 기다리는 버스가 몇 분 뒤에 도착하는지 모든 것을 알려줍니다. 게다가 요즘은 지역마다 좀 다르지만 어떤 버스 정류장에는 의자에 열선이 깔려 있어서 승객들이 버스를 기다리는 동안에 그 의자에 앉으면 자동으로 센서가 반응하여서 그 의자를 뜨겁게 데펴주는, 요즘 전문 용어로 엉따라고 하는데 그런 기능이 있는 버스 정류장도 있다고 합니다. 제가 앞에서 언급한 맛집의 경우와 그리고 버스 정류장의 경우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기다리는 사람들을 배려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인가를 혹은 누군가를 기다린다고 하는 것은 때때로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기다리는 것 자체도 쉽지 않은데 더욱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도대체 이 기다림이 언제야 끝날까를 알 수 없을 때 우리는 무한정 기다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기약이라도 있으면 조금 수월하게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런 기약이 없는 상태에서 무언가를 애타게 마냥 기다리라고 하는 것만큼 힘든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잠언 십삼 장 십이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소망이 더디게 이루어지는 것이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주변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기다림에 지쳐서 마음이 상할 정도로 아파하고 있는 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사람, 장기 기증을 받아 수술을 해야 하는데 기증자가 나타나지 않아서 애타게 기다리는 사람, 한 분야를 열심히 파서 노력했는데 더 이상 뚜렷한 성과가 나오지 않아서 낙심하는 사람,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있는데 아무리 치료를 받아도 더 이상 차도가 없어서 매일매일을 고통 중에 신음하는 사람. 제가 이 연합구를 담당하게 되면서 전임자이신 홍건철 목사님께서 저에게 남겨주신 자료가 있어서 보았습니다. 이 연합구 안에 우리 교우들의 기도 제목이 정리되어 있는 노트를 쭉 보았습니다. 얼마나 기도 제목이 많은지요. 그런데 어떤 기도 제목은 십 년도 더 된 것 같아요. 특별히 남편의 신앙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들, 자녀들의 구원을 위해서 애타게 기도하시는 분들, 오랜 고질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여지껏 이분들이 얼마나 애타게 이 기도 제목을 붙들고 계셨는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쩌면 우리 삶은 길고 짧은 기다림의 연속인지 모릅니다. 인터넷을 클릭 한번 했을 때 그 페이지가 넘어가는 그 짧은 순간도 일종의 기다림입니다. 점심시간에 배달 음식을 기다리고요. 취침 시간에 우리는 이부자리에 누워서 고요히 눈을 감고 잠들기를 기다립니다. 우리의 하루는 온갖 기다림의 연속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기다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립니다. 궁극적으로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서로 너무너무 격려가 필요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한번 해볼까요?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께 우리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따라해 주십시오. 잘 기다려 주십시오. 시작. 여러분에게 오늘 한 사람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이 사람은 지금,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육백 년 전에 남유다에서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그가 소명을 받아 민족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해 있음을 사십 년 동안 전하고 외쳤지만 그들이 결국 말씀 앞에 회개하지 않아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것을 목도한 사람입니다. 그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거짓 선지자로 오해받고 매국노로 취급을 당하며 감옥에 갇히고 수없이 고통을 당하는 눈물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찬란한 예루살렘의 영광이 떠나고 바벨론에 짓밟혀 처참히 무너져 내리는 그 역사의 한복판에 있으며 그의 삶은 눈물로 얼룩져 있었습니다. 누구일까요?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애통함을 담고 있으며 특별히 오늘 본문 바로 앞 팔십팔 절에는 자신의 상태를 가리켜 뭐라고 표현하냐면 소망이 끊어졌습니다 라고 표현합니다. 개인적인 고통과 민족의 절망적인 상황 앞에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오늘 본문 십구 절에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라고 고백합니다. 쑥과 담즙은 예레미야 개인의 상태뿐만 아니라 민족의 상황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인데요. 여기서 등장하는 쑥은 우리게, 우리 봄날이 오면 우리 권사님들 뒷산에 올라가 캐오셔서 쑥개떡 해 드시는 그 쑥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쑥은 라나라고 하는 히브리어인데요. 매우 거친 광야에서 사막에서 자라나는 식물로 먹을 수 없는 식물이고요. 그리고 그 맛이 매우 써서 저주받은 식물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또한 성경에서는 쑥이라는 단어가 비유적으로 심한 고통이나 괴로움이나 재앙으로 표현되곤 합니다. 담즙은 쓸개즙을 의미하는데 한마디로 심히 괴로운 상태를 뜻합니다. 이 쑥과 담즙을 통해 예레미야가 얼마나 그의 내면에 쓰라림을 경험하고 있는지 십구 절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예레미야와 비슷한 정서를 가진 또 한 사람이 생각납니다. 룻기에 등장하는 룻의 어머니 나오미는 이방 땅 모압에서 남편을 잃고 사랑하는 두 아들까지 다 잃고 그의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갑니다. 오랜만에 그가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을 때 베들레헴의 사람들이 그의 이름을 부르며 나오미여라고 하자 룻기 일 장 이십 절에 나오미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마시고 나를 마라라 부르십시오. 나오미는 기쁨이란 뜻인데 마라는 쓰다란 뜻입니다. 나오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더 이상 내 이름을 기쁨이라 부르지 마십시오. 나는 마라입니다. 이제부터 내 이름은 마라입니다. 나의 인생은 쓴맛으로 채워져 있으며 이제부터 나를 괴로움, 고통이라고 불러주십시오. 이처럼 목회 현장에서 정말 인생의 괴로운 여정을 걷는 교우들을 많이 만날 때가 있습니다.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한 청년이 그렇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제가 청년부 사역을 할 때 한 번은 청년들에게 쪽지를 다 나눠주고 그대들이 궁금해하는 기독교나 신앙생활에 대해서 질문을 한번 적어서 제출을 하면 그것에 대해서 함께 풀어가는 시간을 가지겠다고 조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쪽지에 이렇게 써져 있었습니다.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나요? 저는 그 쪽지를 읽고 단번에 이 쪽지를 쓴 청년이 누군지 알았습니다. 그의 인생사를 들여다보면 가정의 형편, 환경, 관계, 재정, 어떻게 그 청년은 다른 사람들은 한두 가지 문제만 있어도 그렇게 힘들어하는데 특이하게 그 청년에는 겹겹이 그것도 동시에 모든 문제가 그 청년에게 들이닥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질문에 대답하기가 심히 어려웠습니다. 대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청년의 삶을 알기 때문입니다. 내일은 해가 뜰 거야. 비온 뒤에는 땅이 굳는다고 하지 않겠니? 기도할게. 힘내렴. 우리 일 년만 한번 참아보자. 언젠가는 좋은 날이 올 거야. 그런 입에 발린 소리를 내뱉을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 청년은 신앙생활 열심히 하지 않았을까요? 아니요. 리더도 하고요. 제자 훈련했고요. 선교 훈련했고요. 교사도 하고요. 힘들게 아르바이트 하면서 돈 모아서 선교 나가고 남는 에너지 다 바쳐서 열심히 교회를 섬겼습니다. 절망적인 가정 형편 속에서 주님 붙들고 눈물로 기도하기가 하루 이틀, 일 년, 이 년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담당 교역자인 저는 목사님 언제까지 내가 기다려야 할까요? 라고 하는 이 질문에 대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 청년처럼 우리 중 누군가는 그런 힘든 시간들을 주님 앞에서 보내고 있지 않겠습니까? 기약이 없는 그 기다림, 이루어질 기미도 보이지 않는 그런 막막한 상태, 도대체 언제까지 기다려야 합니까? 라고 하는 그 설움에 복받친 질문이 나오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레미야가 딱 그랬습니다. 삼 장 초반부부터 여러분 한번 쭉 읽어보십시오. 예레미야가 가감 없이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원망스러운 말들을 마구 쏟아내는 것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분노의 매를, 매를 맞은 사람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나를 때렸습니다. 곰과 사자처럼 나를 찢으셨습니다. 돌로 내 이를 꺾으셨고 쑥으로 나를 취하게 하셨고 내 뼈를 꺾으셨고 심지어 나의 기도를 물리치셨습니다. 그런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예레미야가 예레미야 애가 삼 장에서 그동안 쌓았던 하나님을 향한 울분을 토해내면서 하나님 나에게 그런 분이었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하나님, 내 인생 망했습니다. 예루살렘 소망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자기의 인생을 가리켜 십구 절에 쑥과 담즙이라고 비유하는 것이 여러분 이해되시지 않겠습니까? 예레미야는 결혼도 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을 쫓아 즉시 순종하여 이렇게 모진 삶을 살아왔는데 주님, 왜 결과가 이렇습니까? 그렇게 하나님 앞에 따지고 싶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반전이 일어납니다. 우리 한번 이십 절을 보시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낙심이 되오나, 이십일 절에 이것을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소망이 되었답니다. 할렐루야.
아니, 조금 전 십팔 절을 읽어보면 예레미야가 나에게 소망이 끊어졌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했는데 십구 절에 내 인생이 쓰다 했고 이십일 절에 이것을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오히려 소망이 되었답니다. 도대체 이십 절과 이십일 절 그 사이에 예레미야의 마음 안에는 어떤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여러분, 이십일 절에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라는 표현에 주목해 주십시오. 이십일 절에 마음에 담아둔다라고 하는 표현은 원어로 슈브라고 하는 단어를 썼는데요. 이 단어는 대표적으로 돌이키다 또는 신앙적인 관점에서 회개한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 밖에도 많은 뜻이 있어서 제가 성경의 여러 가지 번역본을 종합해서 여러분에게 두 가지의 뜻을 압축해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음에 담아두다라고 하는 표현은 이런 뜻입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곰곰이 회상하다. 또는 다른 관점으로 생각해 보다, 이런 뜻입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의 인생과 민족의 현실을 소망이 끊어진 상태로 진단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가 깊이 처음으로 돌아가 회상하고 그 문제를 다른 측면에서 보기 시작하니 오히려 하나님의 소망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우리 다 함께 이십이 절을 다 함께 이 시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새번역 성경은 이 이십이 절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엔 다함이 없고 그 긍휼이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십팔 절과 연계해서 의역을 해보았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내가 결론 지은 내 인생의 소망은 끊어졌다. 그런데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긍휼은 결코 끊어지지 않으니 이제는 그것이 나의 진정한 소망이다. 예레미야에게 기다림이란 기약 없는 정처 없는 두려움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닙니다. 예레미야에게 기다림이란 한결같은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확인하고 경험하는 신뢰의 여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십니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이 말씀은 기다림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기다림은 시간의 개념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관계적인 개념으로 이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기다려야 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와 누구를 신뢰하며 이 기다림을 보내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언제가 아니라 누구입니다. 기다림이라고 하는 인생의 중요한 정거장에서 우리는 시계만을 쳐다보며 정처 없이 기다리는 삶이 아니라 나를 붙잡고 있는 분이 누구이신지에 대해서 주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잠잠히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기다리는 것이 헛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경험하는 축복의 무대로 장식할 수 있습니다. 기다림은 어찌 보면 무능해 보입니다. 기다림은 어찌 보면 답답하게 느껴집니다. 어리석게 보입니다. 남들보다 뒤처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이때다 싶어서 우리에게 믿음이 아니라 조바심을 심어주고, 그리고 주님의 선하심보다 시간에 집중하게 함으로써 우리에게 불신의 수렁으로 우리를 끌고 들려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서로에게 그렇게 인사하고 격려했듯이 우리는 잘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게 주님을 신뢰함으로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기다림은 시간의 개념이 아니라 기다림은 관계적인 개념입니다. 얼마나 오래 기다렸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기다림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어떻게 동행했으며 주님 앞에서 우리는 어떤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 예수님이 승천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다는 것은 더 이상 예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들의 관점에서는요. 그래서 제자들은 이렇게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계속 품어왔던 중요한 질문입니다. 예수님, 예수님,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사도행전 일 장 칠 절에 이렇게 대답하세요. 때와 기한은 아버지의 권한에 있다. 그것은 너희가 알 바가 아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이 엄청난 하나님의 비전과 꿈을 제자들에게 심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가슴이 뛰지 않으십니까? 천지를 만드신 그분이, 태초부터 계셨던 그분이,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계셨던 그분이 나를 부르셔서 나와 함께 일하기로 결정하시고 너는 나의 증인이 되어 주어야만 해 라고 우리를 새롭게 규정하시는 사건이 사도행전 일 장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 언제입니까? 라고 질문했는데 예수님은 언제라고 대답하지 않으시고 너희가 권능을 받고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대답해 주셨습니다. 제자들은 언제입니까? 시간 개념으로 물어봤는데 예수님은 너희가 내 증인이 될 것이다 관계적인 개념으로 대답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앞에서 지금 어떤 소원을 가지고 계신지요? 혹시 여러분 지치지 않으셨나요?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다 고갈되지 않으셨나요? 소원이 더디게 이루어지는 것 같아서 잠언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상하실 때가 있지는 않으신지요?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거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간절히 주님께 기대고 계신 분들 있으시지요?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과 변함없는 긍휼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을 붙드십시오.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얼마나 선하고 아름다운지 경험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기다린 것 같지만 사실 주님도 우리를 기다리고 계심을 감사합니다. 힘겨운 기다림의 여정을 걸어가고 있는 우리 교우들에게 주님의 끊어지지 않는 무궁한 은혜와 긍휼을 나타내어 주옵소서. 고통 가운데 지난한 여정을 살아가고 있는 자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여호와를 잠잠히 기다리는 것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주님 그리스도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오랜 기다림도 끝나게 됨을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해답이신 예수님이 오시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기다림은 종결될 것을 믿습니다. 주님을 향한 우리의 갈망이 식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며 이 시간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더 깊고 새롭게 주님의 은혜를 누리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